네, 안녕하세요. 제사십일 차 고군분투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타임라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십 시를 시작으로 해서 네, 설아님이 엘티를 발표를 해주실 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저희 스태프이신 대범님이 네, 발표를 해주시고, 그리고 나리님이, 그리고 에리님이 그 순으로 발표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열 시에 저희가 이제 마무리를 하고 본 사십일 차 고군분투기를 마무리 지을 예정입니다. 네, 설아님 혹시 준비되셨나요? 발표?
네.
네, 그러면 제 화면 뺏어주시고 발표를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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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네, 지금 공유되고 있나요?
네, 화면 보입니다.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어, 에이더블유에스 리인벤트에 대해서 발표를 하는 할 한설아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우선 제가 처음 발표이기 때문에 어, 자기소개 페이지를 넣어봤고요. 그리고 리인벤트라는 이벤트가 무엇인지 모르시는 분도 계실 거라 믿기에 거기 리인벤트에 대한 설명이랑 그리고 제가 리인벤트에서 무엇을 했는지에 대한 스케줄, 그리고 감상, 혹시 가게 되실 분이 있으면은 알아두시면 좋을 팁 같은 거를 좀 적어봤습니다. 네. 우선 자기소개를 하자면 저는 어, 한설아라고 하고요. 일본에 온 지는 사 년, 이제 오 년 차 되어서 비자를 갱신할 시기가 어, 육 개월이 남았는데 잘 갱신이 될지가 굉장히 불안한, <laughs> 불안합니다. 그래서 업무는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어, 신주쿠 쪽에 있는 니프티 가부시키가이샤라고 하는 아이에스피 회사인데요. 거기에 있는 기간 시스템 그룹에 소속이 되어 있습니다. 하는 일은 시스템 운영, 개선, 개발 쪽을 에스알이 같은 그런 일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에이더블유에스 같은 경우는 업무에서 사용한 지는 아직 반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리인벤트에 참여를 하게 된 회사에서 여섯 명, 저 포함해서 여섯 명이 리인벤트 참가하게 되었고, 뭐 해외 출장으로 회사에서 보내준 경우입니다. 그리고 왼쪽 밑에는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붙여봤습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re:Invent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에, 아마존, 어, re:Invent란 아마존 웹 서비스 에이더블유에스가 매년 개최하는 참여형 컨퍼런스인데요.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개최를 하고 작년 같은 경우는 십이월 초에 개최가 되어 있고요. 됐고요. 그리고 삼천 개 이상의 세션이, 어, 제공이 되고 참가자는 무려 육만 오천 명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간 내에 re:Invent 이벤트 내에 칠십칠 개 신규 서비스를 발표를 하였습니다. 굉장히 규모가 큰 컨퍼런스. 어떤 것을 하는가에 대한 내용인데요. 우선 기조연설, 제일 유명한 keynote라고 하는 뭐 씨이오나 개발자가 나와서 새로운 서비스를 발표 혹은 그 도입 사례 같은 걸 설명을 하는, 어, keynote입니다. 그리고 세션 같은 경우는 강연자가 여러 가지 주제로 발표를 하는데요. 이거는 한 시간 정도, 어, 진행이 되어지고, 그리고 워크샵은, 어, 에이더블유에스 서비스를 직접 만들어, 아, 만드는 게 아니고 직접 만져보는 hands-on 형식의 워크샵. 그게, 어, 두 시간 정도 진행이 되곤 합니다. 그리고 엑스포랑 그 밖에도 축제, 예, re:Invent 마지막 날에 하는 축제인데요. 리플레이라고 하는. 심지어 마라톤도 있고, 뭐 영화 관람이나 탁구 대회 같은 굉장히 여러 종류의 이벤트들을 제공을 합니다. 중에 제가 참가했던 거는 스케줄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예를 들어 keynote 같은 경우는 아침 일찍, 아침 일찍 한 여덟 시, 아홉 시에 시작이 되는데 이거를 예약은 해도 앞자리에 앉기 위해서는 굉장히 일찍 줄을 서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침 일찍 뭐 한 일곱 시 반 이렇게 일어나서 대기를 하거나, 그리고 저녁 여섯 시 정도까지, 어, 거의 쉴 틈 없이 세션을 넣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듣고 그중에서 제가 들었던 게 그 삼청, 아, 그 말씀을 드리기 전에 이 스케줄 같은 경우는 엑스포는 예약이 필요가 없지만 세션은 미리 예약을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re:Invent가 열리기 전에 미리 예약을 하는데, 예약을 하는 방법은 그 삼천 개 세션 중에서 자기가 듣고 싶은 종류나 주제나 그리고 난이도를, 어, 확인을 하고, 그리고 듣고 싶은 시간이나 그리고 호텔 사이까지 다 고려를 해서 예약을 해야 합니다. 미국 시간이다 보니까 새벽 두 시나 세 시에 일어나서 예약을 해야 되는데, 이제 대학교 수강 신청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어, 뭔가 나츠카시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약을 해서 그 삼천 개 중에서 들은 게 뭐 고작 아홉 개이긴 하지만 우선 아마존이라는 기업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런 기업 문화 관련 세션을 들었고 워크샵을 위주로 들었는데 우선 만져본 적 없는, 어, 에이아이라든지 아니면 머신러닝의 서비스를 들었고요. 그리고 serverless나 microservice 같은 것도 좀 흥미가 있었기 때문에 이케이에스라든지 Fargate 이런 거, 이런 워크샵을 들었습니다. 그다음 감상이랑 팁에 대한 내용인데요. <clears throat> 우선 기조연설에 대해서 느낀 거는 정말 어마어마한 크기의 회장에서, 어, 기조연설을 하는데 스크린이 굉장히 큰 스크린이 뭐 한 열 개 넘게 쭉 있고 그 육만 오천 명이 한 번에 들어가야 되니까 굉장히 큰 회장에서 볼 수 있어서 그 분위기가 뭐라고 해야 되지? 한국말이 잘 안 나오는데 분위기가 굉장히 열기가 뜨거웠어요. 그리고 그게 씨이오가 계속 그 서비스를 발표하고 그런 게 아니고 중간중간 디제잉이라든지 밴드 연주로 분위기도 업시키고 해서 굉장히 즐거웠는데 이 가운데 여기 연주하고 계시는 분 잘 안 보이는데 이, 이분이 시-, 실은 골드만삭스 씨이오 분이시라고 하더라고요. 데이비드 솔로몬. 아마 디제잉을 취미로 하신다고는 하시는데 그래서 분위기도 굉장히 up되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에이더블유에스 제공하는 서비스가 굉장히 많다는 걸 다시금 알게 되었고 제일 중요한 건 역시 자기 시스템에 맞는 서비스를 도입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를 느꼈습니다. 그 다음은 워크샵에 대한 감상인데요. 우선 워크샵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제가 이 하나의 세션 워크샵 안에서 그 이런 많은 서비스를 만져볼 수 있는 좋은 기회라는 거가 있고, 그리고 매뉴얼을 굉장히 잘 만들어 줘서 그걸 보고 영어를 잘 못해도 그걸 보고 따라할 수 있을 정도의 매뉴얼이 잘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르는 것이 있으면은 주변에 상주하고 있는 에이더블유에스 전문가들에게도 물론 영어로 물어봐야 되지만 바로바로 물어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DeepComposer라는 이 에이아이 키보드거든요. 이 세션 같은 경우는 제가 운 좋게 이 세션을 예약을 할 수가 있어서 이 키보드도 받았습니다. 근데 제가 피아노 연주를 하나도 못해서 그냥 집에 애물단지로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 다음은 이제 팁이라고 할까, 어드바이스라고 할까 하는 걸 준비해 봤는데요. 우선 준비 관련해서는 제가 미국은 처음 가봐서 이 와이파이를 어떻게 해야 되나 했는데 제가 심 대응이 안 되는 핸드폰을 가지고 있어서 포켓 와이파이를 사용을 했거든요. 근데 생각 외로 라스베가스는 생각외로 잘 터져서 잘 쓰고 왔습니다. 그래서 포켓 와이파이도 나쁘지 않구나 라는 거. 그리고 예약 관련 같은 경우는 미리 세션이 그 세션마다 유알엘이 있어서 그거를 저장을 엑셀에 저장을 해놓고 우선순위를 자기가 듣고 싶은 우선순위를 매겨서 그 예약 당일에 예약을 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인기 좋은 세션은 뭐 한 삼 분, 오 분 만에 금방 정원이 초과돼서 예약을 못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근데 세션 관련해서는 역시 일반 세션보다는 워크샵, hands, 워크샵 같은 hands-on 형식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게 일반 세션 같은 경우는 동영상이 나중에 공개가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우선 시차도 있고 그리고 계속 영어로만 들어야 돼서 한 시간 동안 너무 솔직히 졸립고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일반 세션은. 그리고 또 주의해야 할 점은 그 이반, 이벤트 기간 내 발표되는 서비스가 칠십칠 개가 있다고 했는데 그 칠십칠 개 같은 경우는 세션이 그 갑자기 열립니다. 그 이벤트 안에. 그래서 그 keynote에서 발표가 끝나고 점심 먹을 때쯤 그게 열려서 밥 먹어가면서 그 광클릭으로 예약을 하곤 했었습니다. 딥컴포저도 그래서 운 좋게 예약을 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은 호텔 관련입니다. 생각보다 호텔 사이가 멀기 때문에 셔틀버스를 적극 이용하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호텔이 다른 세션은 사이 충분한 시간을 한 삼십 분 정도 두시고 삼십 분이나 한 시간 정도 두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리고 호텔 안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여유가 있으면은 자기가 들는 그 회장이 어디 있는지를 미리 파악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 호텔을 가보시는 게 좋은데 그 제공하는 음식도 다르고 호텔마다 분위기도 달라서 그거를 또 맛보는 게 굉장히 재미도 있고, 그리고 회장 내 인터넷은 재작년 같은 경우는 좀 인터넷이 잘 안 터져서 뭐 좀 고생했다라는 거를 들었는데 올해, 아, 작년은 제가 갔을 때는 인터넷은 그렇게 문제없이 잘 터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웩라고 해서, 어, 그 에이더블유에스 쪽에서 기념품으로 주는 파카라든지 파카 후드 집업이라든지 아니면 물병 같은 그런 거나 아니면 엑스포에서 받는 굿즈, 이거 제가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이거 제가 받은 굿즈, 스티커, 티셔츠 이런 것도요. 이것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행 캐리어는 큰 걸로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전 티셔츠 두 장인가 세 장밖에 안 받았는데 제 회사 동료는 한 열 장인가를 받아와서 그 회사에 뿌리긴 했는데 이 정도면 되게 적은 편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네, 그리고 이건 오마케인데요. 제가 날씨가 굉장히 좋아서 운 좋게 그랜드 캐니언을 갔다 올 수 있었습니다. 제가 미국 자체도 처음이고 <laughs> 그랜드 캐니언도 뭐 당연하게 처음이었는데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리인벤트보다는 좋았다고 말하면 안 되지만 좋았던 것 같아요. <laughs> 정말 날씨도 좋고 투어여서 좀 금방금방 보고 금방금방 가야 됐는데 그래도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랜드 캐니언은 정말 살면서 한 번쯤 꼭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발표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긴급하게 여러분들에게 코디벨로퍼의 스태프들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뒤에서 뭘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공유드리는 라이트닝 토크를 하려고 합니다. 상준님 혹시 시간 되시면 철저하게 끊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네, 말을 많이 하지 않도록.
네.
네. 오늘은 일단 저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자면은 kodeveloper 커뮤니티의 스태프로서 지금 사 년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간단한 소개였습니다. 오늘은 이제 지금 저희가 참가하고 계신 고군분투기를 이제 매번 열고 있는 kodeveloper 스태, 스태프들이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공개, 공유하고자 합니다. 엘티이기 때문에 내용은 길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kodeveloper 스태프 분들은 이제 kodeveloper 커뮤니티의 성장과 안정을 위한 활동이라면 뭐든 하진 않지만 뭐든 정의해서 진행합니다. 무엇을 어떻게 라고 하신다면은 저희는 지금 현재 정기적인 미팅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기적인 미팅을 가지고 있고 이제 저희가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주기적으로 안건이라던가 이슈를 정리하고 거기에 대해서 매번 회의를 하고 내용을 남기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지속적으로 진행 상황을 체크해 나가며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어떤 식으로 내부, 아, 내부 내용이 공개해도 될지에 대해서 지금 스태프분들한테 확인을 잘 못 받았었는데 아마 지금 링크 자체는 모든 분들이 볼 수 있게 공유되어 있는 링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laughs> 투명하게 이제 내용 작성하고 이제 모든 분들이 알 수 있도록 작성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내용 자체는 저희가 고, 고군분투에서 건의사항이 올라왔다라든지 그리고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고군분투기에 대한 다음 스케줄을 어떤 식으로 진행할지, 그리고 남아있는 일들은 어떤 일들이 있는지, 그리고 그걸 어떤 스태프들이 담당해 주실지, 그리고 차후에 이제 저희가 특정 이벤트를 또 새로 연다고 하면은 거기 이벤트에 대해서 저희가 어떻게 할지에 대한 진행상황 관리를 정기적인 미팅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스태프 활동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보자면은 지금까지는 보통 오프라인에서 많이 정기 미팅을 진행도 했었는데 지금 한 정기 미팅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으로 해서 주로 이루어지고 있고 이제 이 코로나 사태가 일어나기 전까지는 보통 이제 장소 섭외, 관련해서 이제 어떤 분이 어떤 식으로 진행해 줄 건지에 대해서 주로 대화를 나누고, 매번 이제 똑같은 주제로만 저희가 고군분투기를 진행을 할 수는 없었기 때문에 다음에는 어떤 식으로 해서 고군분투기를, 어, 고군분투기 주제를 이끌어낼까라던가, 이제 매달 이벤트, 또 다양한 이벤트가 일어나고, 아까 말씀하셨던 re:Invent 시기에서는 이제 re:Invent 시기에 맞춘 뭔가 이벤트를 할 수 없을까라던가 의 이야기도 이쪽 정기 미팅에서 대화를 나누곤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아무래도 이제 저희 커뮤니티 활동을 하고 있다 보면은 저희뿐만이 아니고 외부 커뮤니티, 예를 들어 한국에서 이전에 개발자 커뮤니티로 활동하고 계셨던 분들 중에서 이제 같이 저희가 콜라보해서 이벤트를 만든다던가, 그리고 특정 기업에서 이제 서비스 릴리즈한 거에 대해서 이제 공유를 하고 그 서비스에 대해서 뭔가 혜택을 이제 커뮤니티 여러분들한테 줄 수 있다라는 내용이 오면은 확인을 하고 저희가 정말 진행해야 될 이벤트인지 아닌지 이제 이 정기 미팅에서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저희가 고군분투기 이벤트가 메인 이벤트고, 코로나 전 같은 경우에는 주로 장소 섭외, 발표자분들 섭외, 발표 자료 정리, 발표 자료 정리라는 거는 이제 발표하시기 전에, 이제 발표자분들이 발표하시기 전에 이제 분량이 어느 정도 되실지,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을 배분해야 될지, 그리고 끝나고 나서는 이제 그 발표 자료에 대해서 공유가 가능할지 라는 걸 못 앞에서 저희가 발표 자료 정리라고 칭했었습니다. 그리고 당일날 고군분투기 진행을 하고, 고군분투기 진행을 함에 있어서도 이제 온라인 고, 온라인 고군분투기는 지금과 같이 진행되었지만은 오프라인 고군분투기 관련해서는 저희가 매번 다른 아이티 회사를 차, 이제 찾아가서 이벤트를 열었었기 때문에 이제 그 건물에 대한 시큐리티 처리라든가, 이제 그 건물에 입장하고 나서도 이제 방문자 카드 관련해서의 처리라든가, 예, 당일 스태프들이 해야 될 일도 꽤 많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기록들을 어느 정도 남기고 있었기 때문에 당일날 사진 촬영해 주시는 스태프들도 별도로 있고 업로드도 뭐 별도로 당당 나눠서 진행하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laughs> 지금도 코로나 후 많이 바뀌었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참여하실 수 있는 온라인 미팅 링크를 작성하실 수 있는 스태프 분이 계셔서 그분을 베이스로 해서 이제 미팅 링크를 작성하고, 그리고 발표자분들 섭외 같은 경우에도 이제 코로나 전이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은 이제 그 전까지는 이제 오프라인에서 직접 만나서 섭외하는 경우도 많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사전에 이제 발표자분들에게 레코딩하는 것까지도 공지를 하고 난 다음에 발표자분들에게 뭐 발표 바-, 이제 자료도 따로 받지만은 이제 사전에 자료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안내를 받아서 이제 어느 정도 저희가 사회에서 이제 시간 배분을 해야 될지도 이때 저희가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고군분투 진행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희가 매번 이 온라인에서 진행을 할 때도 적어도 지금 스태프분들 세 분은 붙어 있어요. 어떤 거냐면은 이제 이 온라인 고군분투기를 할 때도 저희가 특정 스트리밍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회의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회의 참가하시기 전에 뮤트가 안 돼서 참가하시는 분들이 계신다거나, 그리고 중간에 이제 질의응답 같은 경우에도 대응해 주실 전문 스태프분들이 계신다거나, 그리고 회의 진행하기 전 발표자분들을 대응을 위한 스태프분들도 계셔서 이 스태프분들이 모여서 이제 함께 고군분투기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진 촬영은 선 이제 매번 사진 촬영하는 걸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지금 아쉽게도 스크린샷으로 대체되었습니다. 이제 이 외에도 외부 활동, 커뮤니티 스태프로서 외부 활동도 조금 하고 있는 편이라서 이제 저희가 활동을 하다 보면은 이제 한국에서 뭐 한국뿐만이 아니고 일본으로 취업 오시는 분들에 대한 어느 정도 저희가 정보를 공유를 한다거나 하는 외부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식으로 하냐고 하면은 이제 도쿄에서 한국, 한국에서 이제 일본으로 오신 분들이 어디에서 정보를 얻을 수 있을까라는 거에 대해서 저희가 기사를 정리해서 이제 정리, 정리한 기사를 음, 정부 단체에 전달을 해서 <laughs> 안내를 드린다거나, 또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기업 이벤트라던가 이제 해외 커뮤니티, 그리고 해외에서 저희가 이제 컨퍼런스, 외부에서, 외국에서 열리는 컨퍼런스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협조를 해서 이제 저희 커뮤니티에 대한 안내라든가 소개를 같이 전달드린다. 뭔가 하는 외부 활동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Summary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이제 저희는 열심히 <laughs> 하고 있고, 이제 저희가 이 kodeveloper 커뮤니티가 여러분들의 일상과 일에서 힘이 될 수 있는 장소로서 이제 모든 활동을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그럼으로 인해 <laughs> 저희가 항상 그렇지만은 스태프들은, 스태프분들은 항상 이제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망구라고 하는 이제 슬랙 아이디를 가지신 민수님께 이제 연락을 주시면 면담을 하시고 <laughs> 이제 어떤 식으로 하면은 이제 스태프로 참여하실 수 있는지 등에 대해서 안내를 해주실 겁니다. 이상이었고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혹시나 질문 있으시면은 지금 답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 시간.